철저하게 잘 맞추네.
안경 쓸까 말까?
근데 아까 라이브 했을 때
썼어.
그니까. 근데 지금 찍 하고 있는 거야?
응, 이제 시작했어.
하고 있어?
응.
What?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왔습니다. 오늘 게스트 함께 하고요.
<laughs> 아니, 토크쇼예요?
네, 지금 도영 생일 라이브 방송 기념 토크쇼 두 번째는 이제 게스트와 함께 하겠습니다. 게스트 서쟈니 씨 모셨습니다.
네, 잘 쉬고 있었는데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잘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녁밥을 같이 먹기로 해가지고 먹기 전에 그래도 잠깐 라이브를 좀 하자. 제가 좀 꼬셨습니다.
네.
꼬셔가지고 이렇게 넘어와 주셔가지고 라이브를 키게 됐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수염 깎고 오고.
음, 나, 어, 나, 난 아침에 깎았으니까. 오늘, 지금은 뭐 좀 이따만큼이나 사실 길게는 안 할 것 같고, 아무튼 그래도 잠깐이나마 좀.
음, 좋아요. 음, 난 도영이 여기서 축하해주기로 해주지롱.
응?
나 오늘 근데 말 오늘 처음 해.
지금?
어.
어, 나도 아까 라이브 할 때 거의 처음 했어.
<laughs>
아, 엄마 아빠랑 밥 먹긴 했는데. 왜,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오늘 도영이 생일이에요. 축하 많이 해주세요.
맞습니다. 어제부터 정말 많은 축하를 형이 옆에서 해줬어요. 저녁 뭐 먹냐고요? 아마 고기를 먹으러 가지 않을까. 근데 메뉴는 사실 못 정했어요.
미역국 먹었어요?
먹었죠?
오.
어, 보, 보면서 댓글로 하고 있구나.
네, 저도 <laughs> 들어와 있어요.
미역국 어, 엄마가 끓여줘서 먹었습니다. 공일 년생 친구 가능? 가능합니다. 쟈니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나요?
아, 왜 그래요? 부끄럽게.
쟈니 정수리 빽빽하다.
씻고 왔어요. <laughs> 도영아, 모자 벗어봐라는데.
어우. 근데 쟈니 딱 시작 전에 제가 쟈니 형한테 모자 벗는 게 좋을지 쓰는 게 좋을지 물어봤는데 쓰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아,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 어때? 아니야?
아니, 이미 뭐. Too late.
모자를 한 번 쓰면 이제 너무 눌려가지고 저는 머리가 좀 이따를 위해서도 그냥 안 쓸게요. 어라 데자부? 맞아요.
에스엠이 생일 케이크 주었나요?
에스엠이 생일 케이크 안 줬어요.
What?
<laughs> 아직 안 줬어요.
어머 어머.
아직 안 줬어요. 에스엠은 근데 늘 생일 케이크 줘요. 생일 케이크랑 와인. 저 이번에 진짜 제 나의 이미지를 확실히 뼈저리게 느낀 게 이제 카카오톡 선물하기를 받잖아.
음.
근데 진짜 열 개 중에 뭐 여덟 개도 아니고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다 비타민, 홍삼, 진짜 건강식품 전부 다. 내 이미지가 진짜 그런 것 같아.
이미지가 아니긴 하지.
진짜지.
It's fact.
팩트.
<laughs>
얼마 전에도 쟈니 형, 쟈니 형이 우리 집 와가지고 집 약국 구경하느냐고 삼십 분을 진짜 거의 삼십 분 동안 구경하더라고, 약국을.
아, 이게 그 설날이었죠?
설날에.
설날에 도영이가 떡국 해준다고 불렀는데 식탁에서 먹고 싶대요.
예.
근데 식탁에 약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 정리하는 걸 구경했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치우느냐고 삼십 분 정도 걸렸는데 진짜 저도 누군가가 제 약 보고 이렇게 리액션하는 건 처음 봐가지고 저도 조금 아, 이렇게 많았구나 새삼 느꼈어요. 아, 좀 너무 많다. 근데 언젠간 또 필요한 것들이어가지고 버리진 못하겠어가지고.
그게 그게 어려운 것 같아.
뭐가?
약간 사람들 그런 성향이 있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
뭐라?
어, 약간 여행 갈 때도 혹시나 몰라.
음, 혹시 뭐, 난 혹시 몰라병 진짜 쩔거든.
<laughs>
거의 그래서 가지고 있는 약들 뭐 투어 나가거나 공연 나가면은 저는 거의 다 싸가요.
진짜로?
약을. 어. 다는 아니고 조금 조금씩 소분해가지고 다 가져가.
우리 그런 캐리어가 있지 않나?
캐리어 있는데 나는 날 믿어.
아, only my, only myself.
<laughs> 거기에 없을 거라고 생각해. 어, 거기에 없을 거라고 생각해. 형들이 챙겨주는 약보다 내가 챙기는 약이 더 내, 내 그게 있다고 생각해서. 아무튼.
음, 이건 너야?
맞아, 나야. 예, 그리고 생파하시잖아요, 형.
어, 맞아요.
스포 가능? 생파.
갑자기 니, 니 지금 your birthday live, 도영's birthday live.
아니, 그냥 좀 컨텐, 아니, 컨텐츠를 좀 만들어내고 싶어서. 아, 세, 스포 불가? 아직?
아, 할 수 있지.
아니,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돼. 좀 약간 서프라이즈 하고 싶으면.
아니, 아, 근데 스포할 게 있나?
그냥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면서 놀 것 같다 뭐 이런 거죠.
아, 왜냐면 나는 예를 들어 피아노 치거든. 근데 그거를 내가 공지를 띄웠어.
어, 말해도 돼? 아, 그래? <laughs> 아, 그래?
그 추천곡 받아가지고. 여러분, 저 십 년 만에 피아노 치거든요. <laughs>
십 년? 아니, 아니지. 그때도 쳤잖아. The Origin 때도 쳤었잖아. 형 기억 안 나?
쳤지.
Regular Irregular 이거 했었잖아.
쳤지.
응.
그랬네.
응. 그때 진짜
그게 마지막이에요.
뒤에서 쟈니 형 피아노 연주 끝날 때쯤 한 명씩 런웨이 하는 그거가 아직 생각난다.
그 약간 우리, 우리 머릿속에서 되게 멋있었는데.
음.
지금 생각해도. 연출 좋았어 그때.
어, 좋았어.
내가 눈이 이상해졌나? 뭐 잘못 본 것 같아.
뭐를 봤는데?
피아노 스티커? 스티커.
<laughs> 나 아까 라이브 하면서 스티커 욕 겁나 했단 말이야.
<laughs> 잘못 봤지.
또 하면, 어, 또 하면 스티커가 상처받아.
또? 아, 난 욕한 게 아니야. 그냥 나는 그 노래를 어떻게 칠까.
스티커 눈치 준 거잖아 지금. <laughs> 또 콘서트 뭐 티엠아이 뭐 말씀하실 거 있으면 좀 해주세요.
내 생일 파티? 아니, 콘서트?
아니 아니 뭐 우리 콘서트 뭐 궁금해할 만한 비하인드 있었는지.
궁금해할 만한 비하인드. 뭐 도영이 잠수 탄 거?
<laughs> 미친 사람. <laughs> 아, 이거는
아, 장난이에요, 장난. 반장난, 반장난. 반 진심, 반장난.
어, 제가 얼굴 빨개지네. 제가 잠깐 힘, 힘들었어가지고.
<laughs> 어, 수습, 수습 가자.
제가 좀 힘들었어가지고 죄송해요. <laughs> 아, 저, 죄송해요. 제가 힘들었어가지고. 네, 이쯤, 이쯤하고 넘어가시고 다음번에 좀 더 제가 치유가 되면 그때 제대로 썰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네. <clears throat> 아무튼 어, 되게 많이 웃으시는데 사실 웃을 일 아닌데.
음, 괜찮아요.
<laughs>
원래 웃으면서 치유하는 거지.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어허, 왜?
<laughs> 당황했지.
어, 당황했어.
어, 당황잼.
어, 이게 이렇게 나온다고? <laughs>
이제 이 비하인드를 얘기해달라고 이제 얘기할 때까지 이제 어.
그죠, 그죠. 어. 콘서트 비하인드에서 그래서 비하인드.
또 콘서트 비하인드.
아.
콘서트 비하인드.
음,
뭐 그 와중에 약간 흐린 기억 속의 그대를 같이 했었지.
아, 맞아. 흐린 기억 속의 그대. 그 와중에 흐린 기억 속의 그대. 맞아.
그, 그 에피소드 얘기하면 되겠다. 흐린 기억 속의 그대 에피소드.
<laughs> 아, 안 돼. 아, 오늘 날 저격하려고 부르셨네, 이분이. 아주 맞네.
You call me!
그러니까, 아, 나, 내가 지금 너무 가까이 뒀네. 아니, 흐린 기억 속의 그대도 좀 만만치 않았어요, 사실. 진짜. 근데 이게 약간 흐린 기억 속의 그대를 정말 에스엠타운 무대 리허설, 거의 리허설하기 뭐 한 삼 일 전에 시작했잖아, 배운 게. 그 느낌 아니야?
약간 그런 느낌이지.
어, 그런 느낌이었잖아. 그래서 진짜 한 이틀 만에 배우고 거의 한 느낌이잖아.
네.
그래서 진짜 이거를, 이걸 할 수 있어? 뭐야? 이거 해야 돼? 라는 약간 이런 생각이었는데 딱 그때 시안 받았는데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약간 이거 지금 우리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콘서트 연습도 해야 돼요. 지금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하는 와중에 했는데 그래서 또 멤버들이 또 할 수 있다. 으쌰으쌰 하자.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다 같이 좀 어쩌지 했죠.
여러분, 진짜 해내요. 사람은.
그, 근데 그게 잘못된 것 같아.
그러니까 답은 없어.
자꾸 해, 자꾸 해내니까 삼 일 만에 하라고 하지.
근데 it's like, it's like 각성.
응, 응. 자꾸 해내면은 안 돼. 그러니까 삼 일 만에 하라고 하지. 삼 일도 아니야. 이틀 만에 하라고 하는 거야. 아무튼 쉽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형이랑 얘기하니까 대화 주제가 좀 다르네.
왜 혼자 있을 때는 무슨 얘기했어?
그냥 댓글 보면서 좀 뭐 내 혼자 생각 얘기하고 이랬다 저랬다
지금도 그렇잖아.
그렇게 하는데 자극적이잖아 훨씬. <laughs>
약간 소스, 소스를 갖고 왔지. 소스.
아, 마크가 선물해준 컵을 구경시켜드릴게요.
Oh my god.
마크가 선물해준 컵을
그 마크가 선물해줬는데 도영이가 고장났어요. 리액션이. 리액션이 고장났어.
이런, 이런 컵이에요. 전 처음에 그냥 이 공룡뼈 그래가지고 어? 이게 이걸 보고 제가 생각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 박물관 갔나? <laughs> 했는데 여기 공룡뼈 앞에서 겁에 질린 토끼 보고 이렇게 생일 선물로 주려고 했으나 우리 모두에게 이게 생일 선물이라고? <laughs> 한, 한 소리 듣고 빠꾸당한 썰.
여러분, 도영이 나 뭐 사줘야 돼요? 나 아직 생일 선물 못 샀어요. 아니, 지금 나 너 생일 선물 지금 몇 년째 사주고 있어.
그러게, 한 십 년 된 거 아니야?
넘었지?
어, 전화하는 사이긴 해.
Wow.
<laughs>
What?
어, 지금 다른 분이랑 같이 계신 건, 계셨을, 계신 느낌이긴 한데 약간.
아, 거기에 maybe it's like seasoning?
그럴 수도 있지. 아, 누구 전화 왔어? 아, 못 들으셨구나.
아, 아 동대문 곱창 사장님 이 전화 오셨어요.
아, 못 들으. 동대문 오차 사장. 네, 맞습니다. <laughs>
What? <laughs> 난 아직도 이해가.
아, 문, 아니, 문자도 주고받는 사이입니다.
와우.
네네, 그래도 오늘 생일 축하해 주셔가지고.
아, 진짜.
음.
아니, 도영이는 뭐 친화력 없는 척하면서 친화력이 장난 없어.
아니, 몇 없어. 근데 딥한 거지.
어?
몇 없는데 있는 사람들하고 딥하게 지내는 거지.
아, 딥.
그래도 김치도 주셔.
어, 나.
음.
아, 맛있겠다. 조금 배고파.
음.
그래서 저 도영이 뭐 사줄까요? 뭐, 뭐, 뭐 지금 얘기해봐.
저요?
아니야, 얘기하지 마.
음.
따로 얘기해.
아, 커피차 보내줬잖아요. 고마워.
이것도 리액션 좀 고장났어.
왜?
어?
내가 그 카, 카톡 보냈을 때?
어.
왜?
좋아?
응, 좋았어. 근데 내가 가기 전에 알았어.
아, 그래?
어, 도착해서 서프라이즈가 아니고 가기 전에 내가 그냥 핸드폰 보는데 어떤 팬분이 자니가 커피차 보냈나봐 이래가지고 어?
왜? What? 아! 아!
맞나 본데? 그, 조용히 있으라고 해야겠다. <laughs> 누군지는 얘기해도 되겠지? 사실 그 저희 쟈니 형이랑 저랑 그 마크네 형이랑 밥 먹을 밥 먹기로 해가지고 마크네 형도 <laughs> 집으로 불렀거든요. 근데 그 출연하지는 않을 건데 <laughs> 일단 있는다는 점. 마크네 걔한테 살짝 잠깐 이렇게 조용히 하고 있으라고. 가끔 모여가지고 밥을 먹곤 한답니다.
그래서 뭐 먹을지는 생각했어.
고기 먹자, 고기.
근데 우리 방금 무슨 얘기하고 있었더라?
음, 커피차.
아, 커피차.
음, 커피차.
미리 알았구나. 그렇네.
내가 그래서 현준, 현준님한테, 그리고 거기 그, 그 커피차가 들어오는 위치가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데야.
알 수밖에 없네. 아, 일부러 약간 생일 전날로 하긴 했어.
오며 감, 어, 그런 것 같더라.
넌 마셨어? 난 그게 제일 궁금하던데.
나 마셨어. 근데 디카페인이 있는데 디카페인이 콜드브루더라고.
오!
나 근데 콜드브루는 안 먹잖아. 그래서 그냥 커피 마셨어.
아, 미안하다.
근데 다, 다 너무 그, 그렇게 보내주잖아. 그러면은 배우분들이 다 나한테 고맙다고 인사해주셔.
아, 진짜?
그래서 도영아 잘 먹었어. 도영아 커피 잘 마셨어. 그래도 아, 제가 한 건 아닌데.
나한테 하는 거 해야 되는 거.
그러니까 제가 한 건 아닌데.
아.
네, 괜찮습니다. 얼굴 안 나오지?
나와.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
진영. 근데 지금 나 쟈니 형이랑 위버스 라이브 하고 있어.
어,
어, 들어와도 되는데 얼굴만 안 나오고.
아,
어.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어우, 어우, 뭐야.
<laughs>
<laughs> 잠깐 여기 앞에 있어.
어,
<laughs> 좀만 기다려.
No. Like,
<laughs>
아, 하나.
it's live.
네. 저분은 마크네 형인데 저희랑 치, 친구고, 예. 굉장히 잘생겼어요, 저 친구가. <laughs> 마크보다 잘생겼어요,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죠? 아니야? 어, 아니, 아니래요. <laughs>
네. 아니진 않아.
아.
근데 맞다고는 하, 하면 안 될 것 같아.
음. 어, 목소리 잠깐 들었는데 마크랑 비슷하다는데? 어, 아닌데?
뭐?
목소리 안 비슷하지 않아?
전혀 안 비슷해요, 여러분.
음. 훨씬 저음이에요, 훨씬 저음.
예를 들어 마크는 따따따로 연습했으면 이 친구는 다다다로 연습했어요.
음. 다다다. 다다다로 다다다.
네.
다다다라 연습했죠. 음.
왜?
마크 뒷담 타이밍이었는데 아닙니다. 저희가 마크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아무튼
뒷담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요.
한번 보여드려요? 어떻게 하는지?
<laughs>
<laughs>
근데 마크
음. 지금 일본에 있어.
한국에 없지. 아.
일본에. 아주버님 안녕하세요. <laughs>
응? What?
아주버님 뭔지 알아?
몰라요.
그러니까 남편의 형.
아주버님?
어, 아주버님.
아주번, 아주버?
아주버님.
아주버.
아주버님.
아버지를 잘못 말한 것 같아. 아주버.
저희 그러면 한, 한 삼 분만 더 하고 밥 먹으러 가시죠. 이제 다 모였으니까.
아, 최근에 그것도 했잖아.
뭐.
Ain't got no clue.
아, 가요대제전, 가요대제전.
아, 가요대제 준비했죠.
맞다. 어, 맞아, 맞아. 김축구, 김축구 그거 그대로 나왔더라. 근데 그 우리 매니저 형은 그 김축구 그 응원법이 조금 이제 좀 멋있었으면 좋, 멋있으면 좋은데 그게 너무 너무 귀엽기만 느껴졌던 거지.
못마땅해가지고.
그래서 마지막, 에, 마지막 응원법은 김축구 말고 그냥 다른 걸로 해봐봐 이랬는데 이제 방송은 김축구가 나왔다는 점 아쉽게 됐지만 뭐 되게 귀엽 팬들과 우리만 좋았으면 되, 되니까. <laughs>
진짜, 한- 진짜 한 다섯 번 물어봤는데. 확실해?
그거 맞아? 김축구 괜찮아?
<laughs> 이건 맞아?
어. 아, 재현이랑 태용이 형도 생일 축하한다고 연락 왔어요. 눈 치우던, 눈 치우던 두 명. 재현이 일병 됐대. 일병. 이등병, 그 다음에 일병, 상병, 병장. 태용이 형은 상병이라던데? 벌써? Oh my god.
아, 알려주고 있는 거야?
응? 여기 이 사람이 그 팬들이 알려줬어.
어떻게 알아?
그 진급일이 있나봐. 그래서 내 생일날 뭐 일병 된다고 막 그러던데.
아, 진짜?
응.
어, 미안해, 미안해.
왜?
<laughs> 이, 내가 이 사람, 이 사람이라고 해가지고 좀 상처받았어. 죄송해요. 아, 근데 사람이긴 하잖아요. <laughs> 아, 미안해요. 시, 시즈니, 시즈니가 알려줘서 죄송합니다.
이 사람은 좀 아니긴 하지.
음. 이 사람들. <laughs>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리액션이 좀 한, 한 삼 초 늦잖아.
어, 맞아, 맞아.
그게 좀 재밌어.
어. 그 점메추 받을까? 점메추? 뭐 먹을까요?
이미 정했잖아. <laughs>
아니 근데 고기라고 정하긴 했는데 식당까지는 우리가 안 정했으니까.
식당까지 정해달라고 하게?
아니, 아니 그 아니 약간 그 아직 변동 가능성이 있는 거지. 식당까지 정하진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아주버님 기다리시니까 빨리 가래 우리 보고. 어?
아주, 아주버.
어, 아주버님 기다리시니까.
그러면 아주버라고 해?
아주버?
아주버!
아니 아버님한테 아버 이러지 않잖아.
이렇게는 안 해?
어머 이러지 않잖아.
아버지라고 하지. 아버님 아니고 아버지라고 할 수도 있잖아.
근데 아주버님, 아니 그렇지 않지.
아주버. 아주버지?
아니 아니. 뭐 어떻게 해요 이 사람?
<laughs> 난 처음 들- 아주버지?
아니 그런 거 없어.
어, 어머니, 어머님,
아주버님, 도련님.
도련님, 아주버.
응. 왜 이렇게 집착하니 그거에.
아, 아,
궁금한 걸 못 참는 스타일이야 이 사람이.
아, 일단, 아, 그러니까 새로운 걸 배웠는, 아, 새로운 걸 배웠는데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리고 그게 웃기다 싶으면은 그냥 끝까지 가는 스타일이고. 응.
그러면 잠깐, 음, 이거 내가 와이프일 때 내 남편의 형이 아주버님?
뭔 소리야 다시 해봐.
내가 와이프야.
응. 어. 남편의 형.
남편의 형.
응.
그러면 내가 남편이야? 내 와이프의 오빠는?
와이프의 오빠? 그러면은 잠깐만. 와이프의 오빠.
아주
그 형님이라고 하지 보통. 내가 알기로는 형님.
형님?
뭐 다른 호칭이 없었던 것 같아.
매형인가? 매형은 뭐야?
매형? 매형은 아내의 오빠인 것 같아.
아, 네. 그러니까 내, 내가 그걸 말, 말한 거잖아.
맞나? 아내의 오빠를 물어본 거야?
와이프의 오빠라고 했잖아, 내가.
와이프의 오빠. 잠깐만 맞아? 잠깐만. 아 잠깐만 헷갈려요. 매형, 매형 맞대. 매형.
네. 오,
어? 아니야. 매형은 누나의 남편이에요. 누나의 남편.
아,
응. 형님이야 그냥 형님.
형님이 맞아.
형님?
그냥 형님. 아무튼 아주버님 기다리시니까.
아주버지.
아주버지. 아주버지 기다리니까. 지금 다들 결혼했잖아. 지금 마크랑 지금 몇 명이 결혼했잖아. 지금 여기 <laughs> 다 아주버님이잖아.
아,
<laughs> 지금 거의 <laughs>
결혼은 잔이랑이라고 했는데.
아니, 형 없잖아 아주버지가. <laughs>
아, 그러면 너랑 결혼하는 사람도 아주버지가 있네.
음. 어, 우리 형 다 아주버님이라 해 우리 형한테.
어. 아, 그래?
어.
와우. 나 새로운 단어 배운, 배운 거에 오늘 좋았다. 음.
아무튼 자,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아,
이만 가겠습니다.
아주, 아주.
오늘 생일 다시 한번 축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다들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안녕.
Happy birthday. Bye bye.